안녕하세요.
그런데 거북목이 정확하게 뭔가요?
예, 거북목이라고 하면은요, 우리 몸에서 목은 7개의 뼈로 이루어져 있고, 옆에서 봤을 때 이렇게 완만하게 C자의 곡선을 이루는 형태를 띠게 됩니다. 하지만 우리가 스마트폰을 보면서 고개를 숙이게 된다든지 아니면 이렇게 컴퓨터 모니터를 볼 때 목을 이렇게 빼고 보게 되죠. 그러면 그 모양이 거북이 목처럼 빼게 돼 있다고 해서 말이 나온 건데요. 단순히 이런 외형적인 자세뿐만이 아니라 목의 정상적인 근육의 배열이 틀어지게 되면서 목 근육의 통증 그리고 두통까지 오게 되는 증상이 있습니다. 이런 여러 가지 증상들을 통틀어서 거북목 증후군이라고 얘기하죠.
목뼈의 위치가 달라졌을 뿐인데 왜 이렇게 통증이 생기는 거죠?
예, 그 이유는요. 우리가 이 책을 머리라고 가정을 했었을 때 몸에서 가까이 있게 될수록 목이 지탱하는 힘은 줄어들게 되겠지만 이렇게 멀어질수록 목이 지탱해야지 되는 힘은 점점 더 늘어나기 때문에 목의 근육에 무리가 가서 통증이 올 수밖에는 없습니다. 목의 그 자세에 따라서 지탱하는 그 하중에 대한 연구 결과가 있는데요. 평균적으로 목에서 이제 머리의 무게는 5kg이기 때문에 우리가 스마트폰을 90도로 이렇게 놓고 볼 때는 목에서 머리의 무게인 5kg만 체중을 감당하게 되겠지만은 이거를 60도 정도로 이렇게 구부리게 되면은 5배인 27kg의 하중이 목에 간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이렇듯 자세에 따라서 목에 가는 하중이 크게 달라지기 때문에 통증이 유발될 수 있겠습니다.
거북목과 일자목의 차이들 말씀해 주실 수 있으세요?
예, 거북목과 일자목의 차이는요. 일단 여기 사진에서 보시면 제일 왼쪽에서 보이는 사진이 정상적인 그 경추부의 사진입니다. 이렇게 완만하게 이제 C자 곡선을 그리는 것을 정상이라고 얘기하고요. 이 완만한 C자 곡선이 일직선으로 되어 있는 것을 우리가 말 그대로 일자목이라고 얘기를 하죠. 거북목은 이 일자가 조금 더 진행을 해서 역C자의 커브를 그리기도 하고, 이 머리가 몸에 비해서 좀 앞으로 빠져 있는 그런 형태의 엑스레이를 보여주게 되면 우리가 거북목이라고 진단을 내리게 되겠습니다.
거북목이나 일자목이 심해지면 왜 위험하죠?
예, 그 거북목이나 일자목의 자세가 지속되게 되면 우리 경추부에 있는 디스크 또는 그 목 주변의 근육 그리고 경추뼈에 과도한 이제 압박이 가게 됨으로써 결국 조기에 퇴행성 변화가 생기게 되겠습니다. 그로 인해서 목 통증이라든지 두통이 생기는 건 기본이고, 아주 심한 경우에는 호흡에도 지장을 주게 되겠죠. 그래서 목 주위의 근육이 갈비뼈에 붙어서 그 갈비뼈를 들어 올리면서 호흡을 도와주게 되는데, 이런 거북목이 오래 지속되게 되면 그런 수축력이 감소하게 됨으로써 폐활량이 약 30% 정도 감소한다는 그런 연구 결과도 보고가 있습니다.
거북목 치료에는 어떤 방법이 있죠?
예, 그 거북목의 치료 방법으로 일단 수술로 또는 약물 치료로서 정상적인 배열을 회복할 수는 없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도수 치료가 필요합니다. 도수 치료는 치료사와 그 환자가 1대1로 전담을 해서 시행하게 되는데, 저희 잠실 월드타워 정형외과의 경우에는 단순히 목의 근육만 풀어주는 것이 아니라 그 비틀어진 척추의 정렬을 그 정상적으로 회복시키고, 그리고 사지 관절의 움직임을 회복시켜서 궁극적으로는 척추와 사지 관절의 균형을 맞춰서 통증을 감소시키고, 그리고 그 질병도 예방을 하는 그런 치료 방법입니다. 도수치료의 경우에는 일주일에 한 2번 정도의 치료를 권하고 있고요. 만약에 급성기의 통증만 가라앉히고 싶으시면 한 3번 내지 4번 정도의 치료로 효과를 볼 수 있지만, 어떤 정렬 상태의 개선까지도 바라는 그런 근본적인 치료를 생각하신다면 10번 내지 15번 정도 이상의 그 치료를 필요로 하게 되겠습니다. 그리고 평소 그 뻐근하던 목의 통증이 갑자기 고개를 돌리기도 어려울 정도로 심하게 통증이 생기면 이때는 주사 치료를 권합니다. 주사 치료에는 여러 가지 종류가 있지만은 저희 병원에서는 이렇게 급성기에 심한 통증이 있었을 때는 근막의 염증을 감소시키는 소염제 성분과 그리고 근육을 이완시키는 근이완제가 함유된 주사를 사용하게 됩니다. 그리고 hydrodissection이라고 하는 최신의 기법을 이용해서 신경차단술도 같이 시행하고 있습니다. 이 모든 과정은 초음파를 보면서 정확한 부위에 최소한의 주사약만을 사용하기 때문에 안전하고 주사약으로 인한 부작용도 최소화시키고 있습니다. 통상적으로 한 번의 주사만으로 하루나 이틀 정도 지나면 절반 이상의 통증은 감소를 하기 때문에 다음에는 도수치료를 권하게 되겠습니다.
도수치료와 병행해서 하는 치료 방법으로 널리 쓰이는 것 중에는 또한 체외 충격파와 그 다음에 고강도 레이저 치료가 있습니다. 체외 충격파는 몸속에 파동을 전달을 해서 버블, 즉 공기방울로 치료를 하는 cavitation의 이론을 가지고서 접근하는 치료 방법으로서 그 신생혈관의 재생을 촉진시키고 그래서 염증을 감소시키면서 조직의 재생을 회복시킨다는 여러 가지 연구 논문들이 있어서 지금 널리 쓰이고 있는 방법입니다. 효과는 이렇게 뛰어나지만 치료 시에 통증이 좀 유발된다는 것이 단점으로서 이렇게 좀 통증에 민감한 분들에게는 저희 병원에서는 고강도 레이저 치료를 권합니다. 고강도 레이저 치료는 말 그대로 의료용으로 만들어진 항염 작용이 있는 고강도 레이저를 피부 및 4 내지 5cm 정도 깊이에 있는 근육과 힘줄, 신경까지 안전하게 도달을 해서 조직의 회복과 재생을 돕는 그런 치료 방법으로서 저희 병원에서는 기존 제품보다 한 단계 앞선 Nd:YAG 레이저 방식의 레이저 치료 기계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도수치료만 해도 거북목이나 일자목이 훨씬 더 좋아질까요?
물론 저희 일자목과 거북목의 치료 방법으로 도수치료를 권해드리기는 했습니다만 도수치료가 만능은 아닙니다. 물론 도수치료를 통해서 정렬이 좋아진 경우는 많이 있습니다만 아무래도 그 일상생활의 자세라든지 생활 습관과 연관이 많이 있는 질병이다 보니까 관리도 굉장히 중요하죠. 그래서 저는 운동치료가 굉장히 중요한 요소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저희 병원에서는 따로 운동치료실을 만들어서 관리를 지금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체외충격파 치료는 좀 자주 해도 괜찮은 치료인가요?
저희는 그 체외 충격파는 일주일에 2번 내지 3번 정도를 권해드립니다. 그러니까 그 치료의 원리상 몸이 회복되는 데는 어느 정도 시간이 필요하기 때문에 매일 해서 집중적으로 빠른 시간 내에 너무 회복을 기대하지는 마시고 적어도 3주 이상의 시간을 두면서 그 치료에 투자를 하시는 그런 치료 방법을 더 권해드리고 있습니다.
거북목 치료 일상생활에서 꼭 지켜야 할 부분이 있을까요?
한 자세를 오랫동안 유지하면서 근무하시는 거는 좀 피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그래서 30분 내지 1시간마다 가볍게 목 운동이나 스트레칭 같은 거를 좀 해주기를 권해드립니다. 그리고 현대인들은 참 스마트폰을 많이 보죠. 저만 해도 그렇지만은 우리가 버스를 기다리거나 지하철을 기다리는 짧은 시간에서도 항상 스마트폰을 이러고 보게 되겠고, 저희 환자분들도 대기실에서 잠깐 기다리고 있는 그 시간에도 항상 스마트폰을 이러고 보고 계세요. 결국 스마트폰을 너무 오랫동안 고개를 숙이고 보는 이런 자세는 피하는 것이 아무래도 제일 좋겠습니다.